1. 생물학적 차이 선천적. 호르몬. 남성 테스토스테론 공격성, 경쟁성, 근력 발달에 영향. 여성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감정 민감성, 생식 기능에 영향. 신체 구조. 남성 근육량 골밀도 높음. 여성 체지방률 높고 골반 구조가 넓음. 뇌 구조. 평균적으로 남성은 공간 인지에, 여성은 언어 처리에 유리한 경향. 단, 차이는 매우 작고 겹침이 큼. 2. 심리 정서적 경향, 통계적 경향. 감정 표현. 남성 감정을 억제 내면화하는 경향. 여성 감정을 말로 표현하고 공감하려는 경향. 스트레스 대처. 남성 문제 해결 회피형. 여성 공유 소통형. 위험 감수. 남성 위험 감수 성향 높음. 여성 안정 예측 중시. 3. 사고 의사소통 방식. 대화 목적. 남성 정보 전달 해결 중심. 여성 공감관계 유지 중심. 갈등 상황. 남성 빨리 결론 내고 끝내려 함. 여성 과정과 감정이 해소될 때까지 대화 원함. 멀티태스킹. 여성 상대적으로 능숙한 경우가 많음. 남성 한 번에 한 가지 집중형이 많은 편. 4. 사회 문화적 영향 후천적. 남성 성취 책임성과 중심으로 교육받는 경우가 많음. 여성 관계 배려 정서 관리 중심으로 기대받는 경우가 많음. 이 차이가 타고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경우가 많음. 5. 가장 중요한 사실. 남녀 차이보다 개인 차이가 훨씬 크다. 성별은 경향일 뿐 규칙이 아님. 갈등의 원인은 다름이 아니라 서로 다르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때 생김.